안녕하세요. 오늘 화재안전기준 암기 요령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수학 문제도 암기해서 푸는 스타일이에요. 암기하고 시험을 봐야지 자신 있게 풀 수 있거든요. 가장 좋은 암기법은 많이 그리고 자주 보는 것이겠죠. 제가 사용하는 암기법 몇 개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두 문자 암기예요. 이거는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 가장 어, 효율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도 가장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 화재안전 기준이 워낙 내용이 방대하고 또 시, 소방시설관리사 시험 같은 시험에서는 거의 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외워야 합격한다 뭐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그 많은 양을 다 외우려고 하면은 두 문자 암기가 가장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뭐 무조건 두 문자를 따지는 않았었고요. 기억이 날 만한 문구를 만들 수 있게 글자를 하나씩 따서 외웠어요. 예를 들어서 그 개방형 스프링클러 설비의 방수구역 및 일제 개방 밸브 내용이 나오는 게 있거든요. 어, 여기 보면은 첫째는 하나의 방수구역은 두 개 층에 미치지 아니할 것, 두 번째는 방수구역마다 일제 개방 밸브를 설치할 것, 세 번째는 뭐 하나의 방수구역을 담당하는 애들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씩 글자를 땄어요. 그래서 오십 개 이하에서 오를 땄고 방수구역마다 설치할 것에서 마를 땄고 그리고 두 개 층에 미치지 아니할 것에서 이를 땄어요. 그래서 oh my 이렇게 외웠거든요. 그래서 oh my god 이런 걸로 이제 연상이 되잖아요. 그리고 배관 같은 경우는 배관에서 일 점 이 메가파스칼 미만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 네 가지로 나오잖아요. 요거는 뭐 탄소 강관에서 탄자를 따고, 구리 및 구리합 강관에서 구를 따고, 배관용 스테인리스 강관에서 스를 따고, 덕타일 주철관에서 덕을 땄어요. 그래서 탄구스 덕, 오리구스가 탔다 뭐 이렇게 해서 외웠거든요. 이런 식으로 글자를 한 글자씩 따서 외우는 게 많이 효율적입니다. 그 두 번째로는 규칙성 발견이에요.
이제 내용이 외울 게 많다 보니까 일일이 다 외우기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규칙성을 어느 정도 발견할 수 있는 거는 발견을 해서 조금이라도 덜 외울 수 있게 그렇게 하는 암기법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분말 소화약제의 저장량에서 어, 방호구역 최적 요거 요거 그 소화약제 양이 이렇게 쭉 나오죠. 그 요 숫자를 다 외우기 외우면 되지만 사실은 외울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요 일 종, 이, 삼 종, 사 종 분말의 비율을 외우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소화약제랑 여기 개구부 가산량이랑 다 비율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비율대로 비율을 외우고 나면은 이 중에서 숫자는 하나만 외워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쉽게 외울 수 있어요. 그리고 개구부 가산량은 항상 소화약제에서 칠 점 오를 곱한 수가 나옵니다. 그런 것도 하나의 규칙으로 해서 외우면 좋고요. 그리고 세 번째, 글자나 숫자를 이미지화하는 거예요. 글자, 숫자, 이미지화. 예를 들어 행거 설치 기준이 나와요. 행거. 행거는 이렇게 쓰죠. 그러면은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만 이으면 팔이라는 숫자가 되잖아요. 그래서 팔 센티미터 이상의 간격을 두어서 설치한다를 이런 식으로 외운다든지 이미지화해서 생긴 것만으로도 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스토리 암기예요. 근데 사실 스토리 암기는 이 모든 것과 이제 동일하게 어, 동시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암기법인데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스프링클러, 간이 스프링클러 있잖아요. 간이 스프링클러의 수평거리 몇이죠? 간이 스프링클러의 수평거리는 이 점 삼이죠. 그럼 어떻게 외웠냐면 저는 이게 간이죠. 간이 삼삼. 어? 뭐 고등어를 먹었는데 간이 삼삼하더라. 이런 식으로 말을 지어서 외우고요. 그리고 정말 외우기 힘들었던 이런 거 있잖아요. 간이 스프링클러에서 헤드 부분에 나오는 거. 이런 숫자들 너무 외우기 어렵지 않나요? 이십오 밀리미터에서 백이 밀리미터 이내가 되도록 뭐, 뭐 백오십이 막, 막 잘 모르는 숫자들이 나옵니다. 이럴 때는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어떻게 외웠냐면요.
그러니까 이걸 만들어내는데 사실 시간과 노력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경험했던 제 머릿속에 있는 걸로 끄집어낼 수 있게 제일 쉽게 만들려면 저밖에 만들 수 없어요. 제가 만든 거를 다른 사람이 들으면 어, 이게 무슨 상관이지? 이렇게 해서 약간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암기법이라는 건 사실 자기가 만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십오 밀리미터니까 저는 이렇게 했어요. 야쿠르트 아줌마가 그 이 호 있잖아요. 야쿠르트 이 호. 이 호를 백이 호에 갖다 놓은 거예요. 예전에 저희 집이 백일 호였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옆집에 갖다 놓은 거죠. 근데 백이 호에서 너무 미안한 거예요. 어, 갑자기 왜 야쿠르트 아줌마가 이 호를 갖다 줬지? 그래서 백오 이, 오 이를 백, 오 이를 다시 준 거예요. 야쿠르트 아줌마한테. 그럼 이렇게 외웠어요. 그러면 이거는 한 번 들으면 이 숫자는 잊혀지지가 않아요. 한 번 만들어 놓으면. 어, 아, 야쿠르트 아줌마가 이 호를 백이 호에 놨는데 백이 호에서는 너무 미안한 마음에 백 오 이, 오 이를 다시 줬다. 그렇게 해서 요런 거는 숫자는 외울 수 있도록 했고요. 역시 스토리 암기법, 스토리를 짜서 이야기를 만들어서 외우는 이런 암기가 정말 효율적입니다. 근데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죠. 한 가지만 더 예를 들면 여기 옥외 소화전의 설치 대상물 있죠? 옥외 소화물의 설치 대상물에서 뭐 이렇게 구천 제곱미, 구천 제곱미터 이상인 것, 그리고 뭐 보물 국보로 지정된 목조 건축물, 그리고 칠백오십 배 이상의 특수가용물 저장 취급, 이렇게 한번 쫙 다 읽어본 다음에 가장 외워야 할 것들을 뽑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는 구천이 될 것 같아요. 구, 그리고 여기는 목조 건축물이라는 거, 목, 그리고 여기는 칠백오십이 잊어버리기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구, 목, 칠 이렇게 뽑아냈거든요. 구, 목, 칠을 뽑아낸 다음에는 구, 목, 칠이니까 어, 어떻게 외우지? 목, 구, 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어떻게 결국 했냐면 옥외 소화전은 옥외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집 밖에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항상 춥고 뭔가 가난한 분위기예요. 그래서 목구멍에 풀칠하기도 힘들다. 그래서 목구칠, 목구칠 요렇게 외웠어요. 그러면은 어, 옥외라는 것이랑도 같이 연결돼서 외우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제가 사용했던 암기법이 어, 기역, 니은, 디귿 숫자 방법이에요. 이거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육백사십팔이라는 숫자를 외울 때 육사팔, 육사팔, 아 이거 안 외워지는 거예요.
이럴 때 어떻게 외웠냐면 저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읒, 이용, 아, 이용? <laughs> 그래서 이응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 밑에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적었어요. 그럼 여섯 번째는 비읍이죠. 비읍. 네 번째는 리을이죠. 리을. 여덟 번째는 이응이죠. 이응. 어, 비읍, 리을, 이응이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바람아 이렇게 외웠어요. 바람아. 그래서 육백사십팔이라는 숫자를 들으면 저는 바람아 그만 멈추어다온가 그 노래까지 함께 부르면서 외웠어요. 그러면은 다음부터 그 이걸 외워야 할 때가 되면 바람아 노래와 함께 육사팔이 같이 생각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 요것도 꽤 유용한 방법 중에 하나였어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두 가지 감각, 두 가지 이상의 감각 사용하기. 자, 두 가지 이상의 감각을 어떻게 사용하냐면, 뭐 주로 그거죠. 저는 핸드폰으로 녹음을 했어요. 핸드폰으로 화재 안전 기준 안 외워지는 부분, 그날 안 외워졌던 것 부분을 어, 저는 주로 쓰면서 외웠거든요. 그러니까 주로 막 쓴 다음에 안 외워지는 부분을 이렇게 색칠을 다 해놔요. 아유 진짜 몇 번 했는데 안 외워진다. 이렇게 색칠을 해놓고 그 도서관에서 집에 가기 전에 이 부분만 읽어요. 이렇게 녹음을 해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어폰을 꽂고 듣고 잠자기 전에 꽂고 듣고 그러고 다음날 이걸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하는 게 두 가지 감각 이상을 사용할 수 있는 게 참 좋죠. 그리고 어차피 얼마 전에 책을 읽었는데 이렇게 잘 머리가 돌아가지 않을 때는 좀 걷거나 운동을 하면서 외우면은 이게 효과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방법, 그런 걸 생각했을 때 걸으면서 녹음했던 내 목소리로 다시 듣는다는 거는 되게 기억력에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저는 이제 화재 안전 기준에 있는 내용은 거의 다 암기를 했어요. 그 뭐 전선의 종류라든지 뭐 연소방지 설비 쪽도 다 암기를 했었는데, 뭐 지금 물론 까먹은 것도 많이 있지만 그때 외우는 방, 어떻게 이걸 다 외우나. 물론 많이 보는 게 좋습니다. 많이 보고 자주 보면 무조건 외워지겠죠. 백 번씩 하면은. 근데 최대한 우리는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 효율적으로 하고 싶잖아요. 그 효율적으로 할 때는 요런 방법들을 사용하시면 훨씬 좀 더, 어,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 요런 얘기들을 좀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